여러분 지금 삼성전자 주가 창만 보면서 HBM은 언제쯤 제대로 터지나 쉬고 계신가요?
에서 한숨하고
만약 그렇다면 죄송하지만 여러분은 지금 거대한 빙산의 일각, 그것도 아주 작은 조각만 보고 계신 겁니다.
만
전 세계가 HBM이라는 화려한 불꽃놀이에 정신이 팔려있을 때 저 멀리 실리콘밸리의 황제 젠슨 황은 남모르게 밤잠을 설치며 삼성의 이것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삼성이 신제품을 냈다는 뻔한 뉴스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계좌 운명을 바꿀, 그리고 전 세계 AI 패권의 판도를 송두리째 뒤엎을 부의 흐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 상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다는 AI들이 사실은 심각한 치매를 앓고 있다면 어떨까요? 챗GPT와 대화를 나누는데 조금만 이야기가 길어져도 방금 뭐라고 하셨죠라며 앞선 내용을 싹 잊어버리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AI 업계는 이런 거대한 벽에 부딪혔습니다. AI가 똑똑해질수록 처리해야 할 기억의 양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머릿속이 터져나가기 시작했거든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 비싸다는 HBM 메모리를 더 많이 때려 박으면 되는 거 아냐라고.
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건 서울 강남의 집값이 비싸 모든 건물을 수조 원짜리 초호화 펜트하우스로 만 짓겠다는 것과 똑같은 소리입니다.
못하고 가다
가성비도 안 맞고 지을 공간도 없죠. 여기서 소름 돋는 통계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AI 서버 한 대를 구축하는 데 드는 비용 중 GPU가 차지하는 비중은 무려 77%에 달합니다. 거의 전부라고 봐도 무방하죠. 그런데 정작 이 AI 치매 현상을 해결하고 시스템 전체의 성능을 3배 이상 폭발시킬 핵심 열쇠, 삼성전자의 ESSD가 차지하는 비용 비중은 고작 4%에 불과합니다.
D N T
단 4%의 비용으로 77%짜리 GPU의 성능을 좌지우지한 여러분이 만약 일론 머스크나 젠슨 황이라면 어디에 투자하시겠습니까?
다
마치 삼성의 ESSD를 위해 자리를 미리 비워둔 것처럼 구조가 짜여 있거든요. 왜 그 오만한 엔비디아가 삼성 없이는 미래가 없다고 판단한 걸까요? 그리고 삼성의 이 기술이 여러분의 자산을 어떻게 20만 전자로 끌어올릴 실질적인 동력이 될 것인지 그 내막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실
지금 이런 생각 드시죠? SSD 그거 그냥 옛날 하드디스크 대신 쓰는 거 아니야.
그게 뭐야?
대단하다고자. 이제부터 제가 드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은 아마 오늘 밤 잠이 안 오실 겁니다. 이건 단순한 저장 장치가 아니라 AI의 영혼을 담는 그릇 그 자체니까요. 자, 이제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왜 그 잘나가는 엔비디아가 갑자기 삼성의 SSD를 붙잡고 늘어지는 걸까요?
습니다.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의 AI는 이른바 기억력의 한계라는 치명적인 병목 현상에 직면했기 때문입니다.
치는
전문 용어로 이걸 KV 캐시 위기라고 부릅니다. 쉽게 비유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챗GPT 같은 인공지능과 대화할 때 AI는 여러분이 앞이기 때문에 했던 말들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AI는 여러분이 앞이기 때문에
그래야 맥락에 맞는 대답을 내놓을 수 있죠.
그런데 이 기억 데이터가 대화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리고 사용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납니다.
가 면
기존 방식은 이 엄청난 양의 기억을 GPU 옆에 붙어있는 금값보다 비싼 메모리, 즉 HBM에 다 때려 넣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HBM은 속도는 엄청나게 빠르지만 용량이 너무 작습니다.
용
마치 서울 강남 한복판의 초호화 아파트와 같아요. 살기엔 최고지만 짐을 쌓아둘 창고로 쓰기엔 평당 가격이 너무 말도 안 되게 비싼 거죠. 실제로 지금 AI 서버들은 이 HBM 용량이 꽉 차서 새로운 질문이 들어오면 기존에 기억하던 걸 지우거나 다시 계산해야 합니다.
은 서
이게 바로 AI가 버벅거리거나 엉뚱한 소리를 하는 치매 현상의 원인입니다. 여기서 젠슨 황 회장은 2026년 CES에서 폭탄 선언을 합니다.
인
HBM만으로는 더 이상 방대한 데이터를 감당할 수 없다.
이상
이제는 네트워크와 스토리지, 즉 SSD를 메모리처럼 써야 한다고 말이죠. 이게 바로 엔비디아의 차세대 변기인 루빈 플랫폼의 핵심 ICMS 아키텍처입니다. 쉽게 말해 비싼 HBM 아파트에 지금 당장 필요한 데이터만 두고 바로 옆에 삼성의 초고성능 ESSD라는 거대한 빌딩을 세워서 AI의 장기 기억을 통째로 옮기겠다는 전략입니다.
는 인
여러분, 여기서 소름 돋는 숫자 나갑니다. 삼성의 차세대 PM17153을 이 시스템에 도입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BSSD인
일단 동일한 하드웨어 환경 기존 대비 1.7배 더 많은 동시 접속자를 처리할 수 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에서
또한 초당 토큰 생성 수인 TPS가 1.5배 증가, 실시간 응답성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팀 하여
가장 놀라운 점은 GPU의 연산 부하를 낮춤으로써 전체 시스템 전력 소비량을 47%나 절감했다는 사실입니다. GPU가 77%의 비용을 쩔쩔매고 있을 때 단 4%의 비용인 삼성 ESSD가 들어가서 이 모든 수치를 폭발시킨 겁니다.
잡아먹으면서
젠슨 황이 삼성의 이 기술력을 보고 밤잠을 설쳤다는 게 빈말이 아니라는 증거죠. 지금 삼성 테크 에코노믹스의 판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HBM에서 밀리면 끝이다라고 속단하던 사람들의 뒤통수 삼성이 스토리지의 메모리화라는 완전히 새로운 판으로 후려치고 있는 겁니다.
수를
여기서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 엔비디아는 2026년에만 이 루빈 서버를 위해 약 세발발 60만 테라바이트의 랜드 플래시가 필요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2027년에는 무려 1억 1100대 20만 테라바이트까지 치솟습니다. 단일 기업 엔비디아가 전세계 랜드 생산량의 10% 가까이를 혼자서 다 먹어치우겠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전 세계에서 이 엄청난 양의 고용량 ESSD를 한꺼번에 그리고 최고의 성능으로 공급할 수 있는 기업이 어디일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엔비디아가 요구하는 초고용량과 초고속 그리고 압도적인 물량을 동시에 충족할 수 있는 곳은 사실상 삼성전자 외에 대안이 없습니다.
성능,
삼성이 이번 AI 인프라 전쟁의 판도를 바꾸기 위해 꺼내든 핵심 솔루션 128TB 용량의 기업용 ESSD인 BM17743입니다.
는
128TB라는 숫자가 주는 의미를 데이터 센터 운영자의 관점에서 보면 매우 명확합니다. 일반적인 소비자용 SSD와 비교했을 때 약 100배에 달하는 데이터를 단 하나의 장치에 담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는 한정된 데이터 센터 부지 내에 수십 배의 더 많은 정보를 저장할 수 있다는 경제적 이점으로 직결됩니다. 물론 시장에는 SK하이닉스의 자회사인 솔리다임이나 미국의 마이크론 같은 강력한 경쟁사들도 존재합니다.
미국
하지만 삼성전자는 이들과 차별화된 결정적인 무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결는
바로 반도체의 설계부터 그리고 데이터를 제어하는 핵심 칩인 컨트롤러까지 모든 과정을 자사 생태계 안에서 해결하는 수직 계열화 능력입니다.
생산,
일반적인 반도체 기업들은 메모리 칩을 만들더라도 이를 구동하는 컨트롤러 설계를 외부 업체에 맡기거나 생산을 타사 파운드리에 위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9세대 비낸디라는 핵심 메모리는 물론이고 이를 관리하는 컨트롤러 칩을 자사의 4nm 공정에서 직접 생산합니다. 이렇게 모든 부품을 직접 조율하면 시스템의 안정성이 극대화될 뿐만 아니라 엔비디아가 요구하는 미세한 성능 최적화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2026년 출시할 루빈 플랫폼의 설계도를 보면 삼성전자의 기술력이 왜 필수적인지 더욱 명확해집니다. 루빈 서버 시스템 한 대에 필요한 SSD 용량은 1152TB로 예측됩니다. 이는 직전 모델인 블랙웰과 비교했을 스토리지 요구량이 무려 10배나 급증한 수치입니다.
때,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이 엄청난 물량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면서도 최고의 전력 효율을 보장할 수 있는 삼성전자와 손을 잡는 것이 가장 논리적인 선택이었던 셈입니다.
을,
실제로 시장의 수급 상황을 숫자로 들여다보면 상황은 더욱 긴박합니다. DRAM 재고 수준은 약 6주 분량에 불과합니다. 이는 통상적인 적정 수준인 10주에서 12주의 절반에 그치는 수치로 공급이 수요를 전혀 따라가지 못하는 국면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러한 수급 불균형은 곧바로 가격 결정권의 이동을 의미합니다. 업계 분석에 따르면 2026년 1분기 기업용 SSD 가격은 이전 분기 대비 25%에서 50%까지 인상될 가능성입니다.
공급이 한정된 상황에서 엔비디아와 같은 큰 손들이 물량을 선점하려 경쟁하다 보니 삼성이 부르는 게 값이 되는 공급자 우위 시장이 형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삼성전자는 HBM 시장의 초기 주도권을 놓쳤다는 우려를 비웃기라도 하듯 이제는 메모리와 파운드리 그리고 스토리지 기술을 하나로 묶는 통합 솔루션을 통해 AI 가치 사슬의 최상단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루빈 플랫폼이 전 세계 AI 인프라의 표준이 될수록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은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가파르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기술적 배경과 시장의 숫자를 확인했으니 이 흐름이 글로벌 빅테크 동맹을 어떻게 재편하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의 자산 가치에는 어떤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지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야를 조금 더 넓혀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엔비디아와 삼성의 관계에 집중했다면 이제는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나 구글, 그리고 아마존 같은 글로벌 거물들이 왜 결국 삼성의 이 기술 앞으로 모여드는지 그 이면의 돈의 흐름을 읽어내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흔히 믿는 금융 상식 하나를 깨부숴 보겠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기술주 투자를 할 때 가장 화려하고 비싼 부분 제품을 만드는 기업에만 집중합니다.
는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시스템 전체의 효율을 바꾸는 기업에 베팅합니다.
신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전 세계의 모든 정보를 처리하는 구글의 데이터 센터를 상상해 보십시오. 구글이 검색 결과 하나를 내놓을 때마다 그 뒤에서는 수만 대의 컴퓨터가 동시에 돌아갑니다. 이때 가장 큰 비용은 기계를 사는 돈이 아니라 그 기계들을 돌리는 전기료와 열을 식히는 냉각 비용입니다. 여기서 수학적인 계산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구글이 삼성의 ESSD 기술을 전면 도입해서 시스템 전력 효율을 47% 개선한다고 가정해보죠. 만약 구글의 연간 데이터 센터 운영비가 10조 원이라면 삼성의 기술 하나만으로 매년 4조 7천억 원을 그냥 아끼게 되는 겁니다. 이건 웬만한 대기업 1년 영업이익과 맞먹는 수치입니다. 빅테크 기업들이 삼성의 문을 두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삼성이 좋아서가 아니라 자신들의 주머니에서 나가는 조 단위의 돈을 지켜줄 유일한 파트너이기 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행보도 이와 맥락을 같이 합니다. 머스크가 추진하는 스타링크 위성 서비스나 자율주행 AI인 FSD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해야 합니다. 우주 공간이나 달리는 자동차 안에서는 전력이 극도로 제한적이죠. 이때 삼성의 저전력 고효율 스토리지 기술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계산이 빠른 머스크가 이재용 회장을 만나고 삼성과의 혈맹을 강조하는 이유는 결국 기술이 돈이 되는 지점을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가.
지금 이런 생각하고 계시죠? 그래도 HBM 시장에서 하이닉스가 앞서 있는데 삼성이 주가를 회복할 수 있을까 하고 말입니다.
하에서
하지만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한 통찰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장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은 AI 산업의 중심축이 학습에서 추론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삼성이 준비한 진짜 비밀 무기는 ESSD가 끝이 아닙니다. 엔비디아와 머스크가 삼성에게 진짜 원하는 것은 사실 이 storage들을 하나로 묶어 거대한 고속도로입니다.
게, 은, 거는,
이 고속도로가 깔리는 순간 삼성전자의 주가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영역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간,
그게 대체 무엇일까요? 삼성이 구축하고 있는 이 거대한 부의 고속도로 이름은 바로 CXL, Compute Express Link입니다.
이가, 즉,
이 용어가 어렵게 들리신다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의 반도체들이 자기 집 안에서만 물건을 나르는 수준이었다면 CXL은 전 세계 모든 도시를 하나로 잇는 초고속 자기부상 열차를 까는 것과 같습니다. 이 기술이 도입되면 GPU 옆에 붙어있는 비싼 HBM 용량이 부족해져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삼성의 ESSD나 DRAM을 마치 자기 몸 안에 있는 장기처럼 자유자재로 끌어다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병목 현상이 아예 사라지는 겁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ECXL 기반의 메모리 모듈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확보했습니다. 여기에 삼성만의 진짜 무서운 필살기가 하나 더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2나노미터 GAA 파운드리 공정입니다.
바로
시청자 여러분, 파운드리는 TSMC가 1등인데 삼성이 2나노를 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하는 의구심이 드실 겁니다.
네,
하지만 여러분이 투자자라면 이 지점을 보셔야 합니다.
인,
차세대 HBM4와 초고성능 SSD 컨트롤러는 이제 단순한 메모리 칩을 넘어 하나의 지능형 시스템 반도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TSMC에서 칩을 설계하고 하이닉스에서 메모리를 가져와서 조립하려면 공정이 복잡하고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삼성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첨단 9나노 파운드리와 9세대 VNND 그리고 HBM4를 한 공장에서 동시에 생산할 수 있습니다.
최게, D, 서,
엔비디아 입장에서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원스톱 삽입 형태계에 있다는 사실은 엄청난 유혹입니다. 이제 모든 퍼즐을 맞춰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확인한 팩트는 명확합니다. 첫째, AI 지독한 기억력 부족 병목 현상을 앓고 있습니다.
지는,
둘째, 이 문제를 해결할 가장 강력한 가성비 솔루션은 삼성의 128TB ESSD, 엔비디아의 차세대 루빈 플랫폼은 이 ESSD 없이는 작동이 불가능할 정도로 의존도가 높습니다.
셋째, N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어떤 지표를 보고 투자의 타이밍을 잡아야 할까요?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앞으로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에서 ESSD가 매출 비중과 랜드 플래시의 가격 인상폭을 가장 먼저 확인하십시오. 현재 삼성의 DRAM 재고가 6주 분량까지 떨어졌다는 것은 이미 공급자 우위 시장이 완성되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재고가 바닥나면 가격은 오르고 이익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수학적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연간 영업이익이 100조 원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반도체 부문에서만 매달 약 8조 원 이상의 이익을 내야 합니다. 과거 메모리 슈퍼 사이클 때 삼성이 보여줬던 저력을 생각하면 100조 원이라는 숫자는 결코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현재 삼성의 주가 수익 비율인 PER을 역사적 평균치인 15배만 적용해도 시가총액은 지금의 2배 이상으로 뛰어야 정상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20만 전자는 단순한 희망 회로가 아니라 삼성의 점유율과 이익률, 그리고 AI 인프라의 확장성을 더했을 때 산출되는 수학적 결과 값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바꾸는 부의 흐름은 늘 소리 없이 찾아옵니다. 20년 전 우리가 벽돌폰을 들고 다닐 때 스마트폰의 시대를 상상하지 못했던 것처럼 지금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AI 서비스의 뒤편에는 삼성전자의 거대한 스토리지 함대가 진을 치고 있습니다. 남들이 HBM이라는 화려한 불꽃에만 집착하며 일희일비할 때 여러분은 AI 인프라의 거대한 뿌리인 스토리지와 시스템 전체를 장악해가는 삼성의 저력을 보셔야 합니다. 투자는 공포에 사고 환희에 파는 것이라고 하죠. 모두가 삼성에 대해 의구심을 가질 때 기술의 실체와 숫자를 보는 사람만이 진짜 부의 기회를 선점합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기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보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